안녕하세요, 지니예요. 오늘은 팀버튼 미술 키트에서 잭 스켈링턴 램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혹시 이 영화를 본 적이 있나요? 이 영화는 팀버튼 영화 감독이 만든 크리스마스의 악몽이라는 영화예요. 할로윈의 호박 유령을 본 적이 있나요? 실은 여기 있는 잭 스켈링턴이 호박 유령의 주인공이래요. 오늘은 우리가 직접 호박 유령의 얼굴이 그려진 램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이런 재료들이 필요해요. 이것은 무엇일까? 맞아, 물감이야. 통 윗부분에 물감을 쭉 짜면 어떻게 될까? 우와, 물감이 미끄럼틀을 타고 있어. 물감이 흘러내리면서 어떤 모양이 되었어? 줄무늬 모양이 생겼네. 다른 색들도 해보자. 물감이 마를 동안 호박 머리 위에 어떤 재료로 꾸며주면 좋을까? 그래, 좋은 생각이야. 여기 있는 재료로 거미도 만들어 볼까? 도안도 색칠을 잘라서 붙여보자. 이 멋있는 모자를 호박 위에 씌워볼까? 너희들은 어떻게 꾸몄어? 호박 머리에 씌우니 조금 웃긴 것 같기도 하네. 호박 유령은 눈, 코, 입도 있으니 그려서 붙여보자. 어떤 모양의 눈을 그리고 싶어? 좋은 생각이야. 입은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 다 그렸으면 잘라서 붙여볼까? 눈, 코, 입을 붙이니 진짜 호박 유령 같다. 여기 있는 전구를 뚜껑 바닥 부분에 잘 붙여주자.
불을 켜볼까? 불을 킨 다음에 닫으면 어떤 모습처럼 보일까? 짜잔! 우와, 호박 얼굴이 더 빛나고 있어! 램프를 들고 다닐 수 있게 손잡이도 만들어줄까? 손잡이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보고 싶어? 좋은 생각이야. 옆에 모루를 붙여 손잡이를 만들어보자. 깜깜한 밤에 이 램프만 있으면 돌아다닐 수 있겠는걸? 화장실도 혼자 갈 수 있겠어. 오늘 잭 스켈링턴 램프를 만들어 보니 어땠나요? 팀버튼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미술놀이, 다음엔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안녕!